시편 34편 11절부터 끝절까지 제가 말씀을 읽고 말씀 나눕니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두려워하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임재 가운데 거하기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구해야 됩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없다가 나타나는 것이다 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지만 그걸 느끼지 못하고 살 때에는 혹은 접촉되지 않은 상태에서 살 때에는 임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임재가 자동이라면 죄를 져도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아무렇게나 살아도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다 보호하신다. 그런 공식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찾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 그 임재가 그 사람의 삶 가운데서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두렵다가도 그 임재 때문에 두려움을 이기게 되고 우리의 삶은 그 기도하고 신뢰하는 두 가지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하며 사는 선을 맛보아 아는 삶이라고 나눴습니다. 마치 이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의 은혜와 우리의 행위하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많이 부어주셨지만 누가 은혜를 실제로 누리며 사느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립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지 못하고 조금씩 밖에는 누리지 못합니다. 오늘 다윗은 바로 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본 사람이 그 사람의 주변과 환경과 삶 속에서 어떻게 복을 받는 삶을 살아갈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를 두 번째로 나눠줍니다. 예수 믿으면 다 복받습니다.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예수 믿어서 우리가 천국 가는 것은 참 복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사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이 세상에서 누리는 복과 주님의 나라에 가서 누리는 복이 결정됩니다. 오늘 다윗은 그 도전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당신 어떻게 삽니까? 여호와를 믿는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예수 믿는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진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그 도전입니다. 요즘에는 예수 믿는다는 말을 하고 또 세례받고 교인이지만 삶이 못 따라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하여 정말 진지하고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질문이 바로 11절에 있는 11절, 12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에게 가르치리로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고 나서 맛본 사람이 삶 속에서 어떻게 경외하는 법을 실천할 수 있겠느냐. 12절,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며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다른 말로 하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내가 여호와를 믿고 있다, 내가 여호와의 놀라운 은혜를 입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정말 이 땅 위에서 그 은혜가 은혜가 되고 그것이 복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누구냐? 라고 질문하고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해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다윗의 대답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금하라는 겁니다. 금하라. 특별히 입술을 금하라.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본 사람의 첫 번째 열매 특징은 입술을 금하는 것입니다.
아, 입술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네, 중요합니다. 우리 한국의 과거에는 말을 함부로 하며 살았습니다. 특별히 자식들에 대해서 말을 함부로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일을 힘들게 한 사람들에 대해서 말을 함부로 했습니다. 내 말인데 내가 어떻게 내 마음대로 하는 거지라고 말하며 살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얘기할 때 특별히 9가지 열매도 얘기하지만 그 9가지 열매의 많은 부분들은 다 말과 상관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의 언어를 합니까? 온유한 언어를 합니까? 양선의 온유를 합니까? 언어를 합니까? 오래 참음의 언어를 합니까? 자비의 언어를 합니까? 그 나와 있는 모든 내용들에게 언어를 붙이면 다 언어의 얘기는 아니지만 언어 얘기를 붙이면 그대로 드러납니다. 당신의 언어가 성령의 9가지 열매의 그런 언어로 등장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봐야 됩니다. 오늘의 이 말씀은 부정적인 측면으로 얘기를 합니다. 금하라. 그러나 이것을 신약에서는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으로 또 말씀합니다. 남 비난하지 마라. 비판하지 마라. 함부로 말하지 마라. 뒤에서 궁시렁거리면서 남 욕하지 마라. 앞에서 화내면서 남 욕하지 마라. 공격적인 언어 쓰지 마라. 저주하는 언어 쓰지 마라. 성경, 에베소서, 골로새서 계속 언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리고 갈라디아에서는 언어뿐만 아니라 삶에 대한 언어를 포함한 모든 긍정적인 열매들에서 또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금할 줄 아는 것. 여호와의 선하심이 나타날 때 제일 먼저 어디에서 변화가 나타나느냐? 언어의 생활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언어의 생활입니다. 두 번째는 적극적으로 선을 행한다고 말씀합니다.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바로 그 다음 절입니다. 13절에는 혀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14절에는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러분이 따르려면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예를 들어 제가 어떤 선생님이 있으면 이 선생님을 따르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짝 가서 따라가야죠. 가까이서 그분과 교제해야 되고 가까이 가서 그의 말씀을 들으면서 따라가야 합니다.
목자를 따라가는 양은 목자 바라보아야 되고, 눈이 나쁘니까 못 볼 때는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목자는 양을 이끌 때 시력이 나쁜 양들을 좁은 길로 쭉 인도할 때 저 뒤에 있는 양들은 물론 앞에 있는 양을 보고 따라가지만 제일 중요한 핵심은 목자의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목자의 소리를 들릴 만큼 거리에서 계속해서 어떨 때는 좁은 길을 갈 때는 일렬로 쭉, 일렬로 서지 말라 해도 서서 따라갑니다. 그리고 넓은 길이 올 때는 이렇게 뭉쳐서 목자의 뒤를 따라갑니다. 가장 핵심은 따라가려면 보든지 듣든지 둘 중에 하나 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 적극적으로 선을 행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내가 선을 맛보았으면 선을 행하는 게 당연합니다. 여호와의 선이 내 안에 들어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나에게 선을 베풀어 주셨고 그 놀라운 임재로 나를 구원해 주셨다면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주님을 따르면서 선을 행하는, 마치 선을 따라가는 선한 주님을 내가 따라가기 때문에 선한 주님처럼 나도 선을 적극적으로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두 번째, 그것이 바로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에 특별히 17절부터 22절까지 전부가 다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겸손한 사람입니다. 선을 맛본 사람, 주님께서 임재하러 도와주고 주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의 세 번째 특징은 겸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늘 겸손에 대해서 항상, 항상 생각을 성경적인 겸손으로 바꿀, 그래서 우리의 방향을 바꿔야 됩니다. 겸손은 유교적 겸양이 아닙니다. 저 잘 모릅니다. 저 잘 못합니다. 저 부족합니다. 이거 겸손 아닙니다. 성경적인 겸손은 그거와 전혀 상관없습니다. 성경적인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자기를 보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자기를 보면 겸손하지 말라고 해도 겸손해집니다. 아니, 어떻게 해요? 주님 앞에 있으면은 주님의 그 놀라운 빛과 사랑으로 인해서 아, 주님 정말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래야 되지 않은 건가요? 아니, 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주님의 찬란한 빛을 보면 저는 그 빛 때문에 두려울 것 같습니다.
주님의 그 영광스러움 때문에 저는 얼굴을 들지 못하겠습니다. 감히 마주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의 마음이 비춰지는 것 같아서 부끄럽게 가리고 싶어 할 것 같습니다. 저의 모든 것들이 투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주님의 빛 앞에서 저는 쩔쩔 맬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습니까? 아, 목사님, 저는 죄를 안 지으니까 주님 만나면 좋아요. 저는 그렇지를 못해요. 겸손한 자는 주님의 빛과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자비와 주님의 모든 것 앞에 섰을 때, 아, 내가 주님의 은혜를 받았으면서도 은혜로 못 살았구나. 내가 주님의 사랑을 그렇게 받았는데도 내가 사랑을 베풀지를 못했구나. 내가 주님의 선을 그렇게 받았는데도 선을 베풀지 못했구나. 내가 주님의 자비와 긍휼과 용서를 받았는데도 나는 남을 용서하지 못했구나. 그 주님의 그 놀라움 앞에서 저 자신이 얼마나 초라해지는지, 그러나서 제가 주님 앞에 할 수 있는 말은 오늘 다윗이 고백한 내용처럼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18절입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이게 하나님의 빛 앞에 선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당신의 빛 앞에 섰을 때 제가 통회하지 아니하고는 안 되게 되었습니다. 제 마음이 얼마나 부끄러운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구원하신 그 구원이 크심도 제가 찬양하지만, 그러나 주님의 빛 앞에서 또 저 자신을 비춰볼 때 제가 너무 부족하다는 것도 고백합니다. 주님, 제가 뭘 자랑하겠습니까? 자랑할 거 없습니다. 오늘의 이 내용을 이야기하다 보면 결국은 아, 주님의 선하심을 맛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은 바깥을 향하여서도 나타나지만 자기 자신 스스로를 향하여서도 나타나는구나. 외적인 선한 행위, 말하는 것, 이거 분명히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이건 자동으로 나와야 되는 것이죠. 아니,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나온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내가 선함을 맛봤으면 그 선함이 어떤 식으로 열매가 되어지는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자동, 자연스럽게 나와야 된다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빛 앞에 서면 내가 자연스럽게 내 모습이 부끄럽다는 걸 깨닫습니다. 아직 내가 부끄럽지 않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주님 앞에 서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내가 주님의 선함과 아름다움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선함과 아름다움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주님의 그 아름다움과 선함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채울 때 그 채운 것이 이제는 밖을 향하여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곰곰이 체크해 보십시오. 내 입술에 금하는 것과 행하는 것 모든 면에서 내 입술이 과연 열매를 맺고 있는가? 열매 맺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말로 열매 맺으셔야 됩니다. 선한 열매 맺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말로 악한 열매 맺으시면 안 됩니다. 아니, 행동으로 잘하면 되잖아요. 아닙니다. 말로부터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말로 열매를 못 맺으면서 행동으로 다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입니다. 말로 열매 맺는 것. 우리, 주님, 제가 주님의 선하심을 맛봤는데 왜 자꾸 선하심이 내 입술의 열매로 연결이 안 되고 왜 끊어집니까? 예, 100% 연결이 안 되죠. 주님의 선하심 100이라면 그게 내 입술의 열매로 나타날 때는 어떨 때는 1, 2, 3, 어떨 때는 50 이렇게 나타나는 다양함이 왜 그럴까? 내 안에 있는 이 죄성이 그걸 누르려고 하니까. 이거 주님께 내어놔야죠. 약하다고, 부족하다고. 그래서 세 번째가 있는 겁니다. 왜 우리가 선하심 맛보았을 때 자기가 부족하다는 것을 고백하면, 아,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왜 이렇게 입술의 열매를 못 맺을까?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결국 뭐가 문제냐면 내 문제입니다. 주님 주신 은혜는 이만큼인데 그 은혜가 이만큼 흘러나오지 못하고 이만큼 쫄쫄쫄 흘러나오고 있는 것은 내 안에서 있는 내 악함이, 내 죄악이 그걸 누르고 뒤틀리게 하고 못 나가게 만들고 구멍을 막고, 그래서 결국은 변화가 별로 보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은 이 수많은 구절들, 이 많은 내용 가운데 1번 열매와 2번 열매는 짧은 데 비해서 3번 열매에 대해서는 굉장히 길게 얘기한 내용이 바로 다윗이 갈등하고 고뇌했다는 뜻입니다. 통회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하여 결론을 내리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세 가지를 우리가 함께 봅니다. 그리고 이것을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큽니다. 십자가에서 베풀어 주신 은혜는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내게 이미 주신 복도 형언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복이 이미 우리에게 쌓아둔 복이 있는데 이 복이 어떻게 진짜 삶 가운데서 경험되어지고 남에게도 흘러갈 수 있는 복이 될 것이냐. 다윗은 우리에게 권고합니다. 이 세 가지를 너희들이 실천해라.
입술의 열매를 체크해라. 삶의 선한 드러나도록 적극적으로 선을 따라라. 악한 거 버려라. 그리고 네가 선한 말과 선한 행위를 하고 있는지 진짜 너의 삶의 동기와 생각과 내면의 이 문제를 살펴봐라. 주님 앞에 살펴봐라. 그러면 너는 아, 저는 부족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래 기도할 것이다. 오늘 이야기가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저는 저를 포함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도 열매가 많고 주님의 나라에 가서도 그 받을 열매가 많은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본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서 선하심을 맛본 다음에 어떤 열매가 어떤 결과가 드러나는지, 우리는 또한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되는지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술의 열매가 있느냐, 선한 열매가 있느냐, 행위에 선한 열매가 있느냐, 그리고 스스로를 바라볼 때 주님의 빛 앞에서 너 자신이 얼마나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고 있느냐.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 세 가지가 늘 내 삶 가운데서 있으면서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주님의 나라에 가서도 큰 상급과 인정을 받는 하나님의 종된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한다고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복된 자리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입술의 열매가 선한 열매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입술로 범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악한 말 하지 않기 원하며 정죄하는 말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남을 비난하거나 또는 남에 대하여 험난을 험담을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선한 행위로 선을 베풀며 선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따라서 선을 추구하고 선하게 우리가 알고 또한 우리의 삶도 선하게 인도함을 받기를 원하고 간구를 드립니다. 주님이여, 우리의 삶으로 그러한 주님의 선하심을 행하기에는 너무 부족합니다. 너무나도 부족한 것이 많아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 얼굴을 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의 그 빛 앞에서 우리를 늘 비춰보며 주님의 그 빛 앞에서 주님 용서를 받으며 주님의 빛 앞에서 우리의 삶을 다시 고쳐가며 우리 주님이 인도함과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변화를 추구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내가 고칠 수 없고 주님이 고쳐주시고, 내가 변화시킬 수 없지만 성령께서 변화시켜 주셔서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비춰볼 때 우리는 부끄러운 인생들입니다. 사랑을 제대로 할 줄 모르는 인생들입니다. 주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믿음이 뭔지도 때로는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어리석고 고집 피울 때가 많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대로 하며 험담하며 남의 뒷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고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주여, 그런 죄인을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용서해 주셨사오니 주님 앞에 나와서 부끄럽지만 용서받고 죄인이지만 또 정결하게 되어서 우리의 주님의 뒤를 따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따를 때 우리 주님을 선한 주님처럼 선을 행할 줄 알게 하시고 선한 말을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는 이 변화를 추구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셔야 우리가 이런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변화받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종으로서 입술의 열매와 행위의 열매와 또 삶 가운데서 늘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겸손한 열매가 늘 있기를 간구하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